자, 문제가 되게 괜찮다는 게 너네가 어, 사인 법칙 그리고 넓이 공식까지 다 적용이 됐죠. 코사인 법칙만 안 들어갔을 뿐 어, 되게 연계가 잘 됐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문제고요. 자, 다음 문제 준비할게요. 자, 십팔 번 문제 보시면, 자, 십팔 번은 솔직히 어, 이건 풀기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은 어, 사실 여기서 너네가 뭐를 발견해야 되냐, 이거를 발견해내야 되는데 사실 그걸 발견해내려면 너네가 시행착오를 좀 겪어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반지름 길이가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길이가 십이, 사가 나왔는데 처음에 아마 너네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이걸 거예요. 여기까지는 아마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요걸 뭐 x라고 본다면 여기까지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근데 나는 이게 주어졌다는 걸 생각해서 아, 이거 한번 넣어보자. 그러면서 연구를 좀 해봤어요. 어? 근데 갑자기 뭔가 불현듯 하나 떠오르는 게 생겼어요. 이게 떠올랐어요. 그거 뭐냐면 이거와 이거의 비가 특수각의 비다라는 거죠. 이것 말고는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애초에. 자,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 문제는 이거를 발견해야지만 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답률이 엄청났습니다, 이거. 자, 요거와 요거의 비는 몇 대 몇이냐? 바로
루트 사.
몇 대 몇?
일 대 루트 사.
맞아요. 일 대 루트 삼이에요. 자, 여기다가 루트 삼을 곱한 게 사가 정확하거든요. 자, 일 대 루트 삼이에요. 너네 입장에서 그럴 거야. 이걸 과연 찾을 수 있을까? 아니, 못 찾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아마 풀기가 많이 힘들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찍었을 거예요. 자, 일 대 루트 삼이라는 거는 바로 여기가 삼십 도라는 걸 알려줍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합동이니까, 당연히 합동이니까 여기도 삼십 도가 되는데 문제가 없겠죠. 이게 좀 어려웠습니다. 자, 근데 이것만 하면 이제 끝나는 거죠. 끝납니다. 자, 왜냐? 왜냐? 바로 이제 이게 육십 도가 확정되면서 코사인 법칙을 쓸 수가 있게 돼버리죠. 자, 코사인 법칙 쓰겠습니다.
자, 바로 코사인 법칙 쓰면 x 플러스 십이의 완전 제곱은 십육의 제곱 x 플러스 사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이, 십육, x 플러스 사의 코사인 육십. 자, x제곱 더하기 이십사 엑스 더하기 백사십사는 이백오십육에 x제곱 더하기 팔 엑스 플러스 십육. 자, 코사인 육십은 이분의 일이라 소거되면 마이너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육십사. x제곱 날라가고요. 자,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 이항하면 삼십이 엑스. 자, 이거 계산하시면 자, 백사십사 이항해서 빼고 연산하면은 이백칠십이에다가 마이너스 이백팔 빼주면은 육십사. x는 몇이 되죠? 이. 자, 그럼 원하는 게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였기 때문에 요거 세 개 다 더해주게 되면은 이 엑스 더하기 삼십이, x에 이 넣어주시면 정답
삼십칠, 삼십육.
삼십육이 답이 됩니다. 자, 이거는 이게 힘들어요. 그래서 사실은 어, 모의고사를 풀 때는요, 이것저것 다 해봐야 돼요. 진짜 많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하다 보면 뭔가 하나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눈으로 그냥 계속 이렇게 보기만 하시면 모의고사는 사실 답 없습니다. 다 손으로 그냥 이것저것 해보고 저것 해보고 하셔야 돼요. 왜? 천재가 아니니까 우리는. 어, 천재가 아니니까. 자, 십팔 번 확인했고요. 자, 십구 번은 조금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쉬웠어요. 십구 번 풀면서 이게 뭐야? 좀 그런 문제였습니다. 아, 십구 번 문제는 진짜 생각 외로 쉬워요. 자, 안 푸신 분들 있으면 한번 문제 봐주시겠어요? 혹시 보이시나요? 십구 번의 핵심 보이시나요? 풀기 전에 한번 물어볼게요. 보여요? 난 보이는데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는 거. 그러면 이 문제는 풀립니다. 자, 이거 하나가 이 문제의 핵심이었던 거죠. 자, 그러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오 마이너스 n으로 해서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십 마이너스 이엔이 됩니다. 자, 그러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알죠? 영과 일 사이인 거, 아유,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영과 일 사이 값 맞는지 확인 좀 부탁합니다.
맞아요?
네.
자, 그렇다면 영과 일 사이의 밑을 갖고 있는 지수부등식 부등호를 바꿔요, 안 바꿔요?
바꿔서
바꿔서 결론은 이게 되고, 요 이항시켜서 m 플러스 이엔이 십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바로 자연수 엠엔의 모든 순서쌍 개수가 합니다. 자, 이 경우는 막 하지 마시고 기준이 누구?
큰 거.
큰 거 n. n이 일일 때 이면 이항에서 팔, m은 팔보다 작거나 같다. 몇 개 나오지?
여덟 개.
일부터 팔까지 여덟 개. n이 이면 m이 몇보다 작거나 같다?
육.
여섯 개. n이 삼이면 m이 사보다 작거나 같다.
네 개.
m이 사면 m은 이보다 작거나 같다. 총 토탈 이십 개. 자, 이게 지금 십구 번이었습니다. 좀 허무하더라고요, 풀고 나서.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맞춰줄 수 있다는 거죠. 아무리 십구 번이어도 자, 분명히 너네가 풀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센스가 좀 필요하죠. 어? 삼 마이너스 이 루트가 뭐지? 이거. 아, 루트 마이너스 일 제곱 아니야? 이거 센스 하나만 필요합니다. 그 센스가 있다면 충분히 맞출 수 있고요. 자, 다음 이십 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십 번은 너네가 y는 일과 만나서 생기는 바로 각각의 두 점을 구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다 일 대입해 볼게요. x 몇이죠?
음,
일. 자, 그래서 a좌표는 일, 일이고요. 자, b좌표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 또 마찬가지로 일을 대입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에 x가 육이 됩니다. 자, 따라서 x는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분의 육이 되죠. 따라서 b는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분의 육, 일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질문 던질게요. A와 B 사이의 거리의 에프엔 물어보고 있죠? 그러면 A와 B 사이의 거리 에프엔은 어차피 y가 동일하기 때문에 x의 간격차. 하지만 누가 더 크다고 얘기할 수 없는 관계로 우리가 절대값을 씌울 거예요. 바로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 분의 육 빼기 일의 절대값. 왜? 누가 더 큰지 작은지 모를 때는 절대값 씌운다고 배웠습니다. 자, 에프엔 값이 뭔지 알았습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기역, 니은, 디귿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에프 이는요.
n에 이를 집어넣으시면 이 넣으면 일, 이분의 육, 삼 빼기 일, 절대값 이 몇이죠? 맞습니다. 보통 대부분 기역은 너네가 보너스입니다. 그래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을 것이고요. 자, 다음 니은 가볼게요. 에프엔이 일보다 커놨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가 일보다 커놨다라고 했을 때 절대값이 일보다 크면 일보다 크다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로 나눠줍니다. 자, 근데 애초에 얘는 말이 안 되는 게 이항시키면 영보다 작다? 얘가 어떻게 영보다 작습니까? 얘는 확실한 양수인데요. 아닌가요? n이 자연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모순입니다. 자, 따라서 이것만 만족하면 되고요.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분의 육이 이, 이건 양수가 확실하기 때문에 둘이 위치 바꿔서 이분의 육은 삼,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 따라서 로그 이의 n은 이보다 작다, n은 이의 제곱보다 작다가 나옵니다. 자, 이의 제곱보다 작다라고 했을 때 n은 몇 개가 나오나요? 아, 잠깐, 등호가 있네요. 아, 쏘리. 등호가 있네요. 자, 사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n의 개수 몇 개?
네 개.
맞죠? 그래서 기역, 니은 다 맞고요. 자, 마지막 디귿 들어가 볼게요. 자, 디귿이 가장 까다롭게 나왔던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자, 디귿은 절대값 에프엔 마이너스 일이 삼분의 이보다 커놨다. 이거 자체를 먼저 풀어주게 되면 에프엔 마이너스 일이 삼분의 이보다 커놨다와 에프엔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두 가지를 풀게 될 것이고요. 자, 첫 번째 거는 에프엔이 삼분의 오보다 커놨다가 되고요. 자, 두 번째 거는 에프엔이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자, 두 가지를 따로 풀어야 돼요. 자, 따로 풀게 될 겁니다. 자, 에프엔 값 다시 한번 이거 넣을게요. 이거 넣었을 때 하나는 삼분의 오보다 작거나 크거나 같다, 하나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느낌 오죠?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 불가능하죠? 자, 따라서 우리는 삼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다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절대값 풀었을 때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분의 육 마이너스 일이 삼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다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항시켜서 삼분의 팔 자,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시면 자, 여기 십팔이 되고요. 팔 플러스 로그 이의 n이 됩니다. 자, 팔 이항시키면 로그 이의 n은 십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서요. 팔, 아, 뭔가 빠졌다 했더니 팔이 빠졌네요. 팔이 안 곱해졌네요. 팔 로그 이의 n이요. 자, 로그 이의 n은 팔분의 십, 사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자, 이거를 만족하는 n값을 찾아주시면 되는데 n은 자연수라고 했습니다. 일 돼요? 이 돼요? 자, 근데 삼은 될까요? 자, n이 일과 이는 확실히 맞아요. 근데 삼이 될까요? 확인하는 방법은 직접 삼을 넣어볼게요. 로그 이의 삼이 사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가 성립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삼 지수화시키면 이의 사분의 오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성립하는지 확인하는 것 같죠? 자, 이거는 우리가 확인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네 제곱합니다. 삼의 네 제곱 팔십일, 네 제곱하면 이의 오 제곱 삼십이. 아니요, 모순인데요. 그래서 삼은 되지 않습니다. 이거 어려워요. 이것도, 이것도 해야 돼요, 지금. 그래서 두 개 확정. 자, 다음 두 번째 거 풀어볼게요. 에프엔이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얘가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절대값 풀어주면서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죠. 뭐가? 일 플러스 로그 이엔의 육 마이너스 일이요. 양변 일 더하시면은 자, 이렇게 될 것이고요. 일 더했습니다. 자, 그러면 역수치 할게요. 역수치하면 부등호형 바뀌죠? 이거 역수치하면 이렇게 되지. 삼분의 사, 역수치하면 사분의 삼, 역수치하면 육분의 일 플러스 로그 이의 n, 역수치하면 이분의 삼이 되고, 자, 육 곱해주시면 사분의 십팔, 이분의 구, 그 다음에 구가 됩니다. 자, 일 빼주시면은 얘가 된 다음 마무리할게요. n은 지수와 이의 이분의 칠 제곱보다 크거나 같고 이의 팔 제곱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자, 이의 이분의 칠 제곱은 삼 더하기 이분의 일이 돼서 이의 세제곱인 팔에다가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인 루트 이가 됩니다. 이의 팔 제곱은 이백오십육이 되고요. 자, 그럼 얘는 팔이 안에 들어갔을 때 육십사에서 백이십팔, 십일 점 얼마가 됩니다. 왜? 백이십일이 십일의 제곱이니까 십일 점 얼마. 여기 들어가는 n값은 십이부터 이백오십육까지 몇 개가 되냐면 이백사십오 개가 됩니다. 어, 맞네요? 아니요. 아까 두 개 있었죠? 합쳐주면 이백사십칠 개가 정확합니다.
자, 그래서 애초에 이 이십 번은 어, 디귿이 가장 어렵다는 건 당연할 거고, 보통 너네가 이제 정 안 되면 기역과 니은까지 구하신 다음에 오, 이제 이분의 일 확률이죠? 오십 퍼센트 확률을 찍으시면 됩니다. 어, 대부분 다 삼 번 아니면 오 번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하셔도 잘하는 거예요. 시간이 있으시면 도전하시고 없으시면 굳이 안 푸셔도 돼요. 디귿은 가장 어려워서 풀기 힘들거든요. 음. 자, 이제 마지막 한 문제 준비. 이십일 번. 근데 이십일 번 풀 시간이 애매한데?
쌤, 근데 이 모의고사 풀 때 시간 안 재고 풀어요?
네. 시간 재고 풀어야 돼요. 무조건.
네.
음, 왜냐면 우리가 어차피 시험 볼 때는 시간 재고 푸니까. 어, 연습할 때는 시간 재고 풀어야죠. 음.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지금 이 세 번의 시험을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시간 관리도 있고, 그리고 너네가 문제를 아, 이렇게 계속 풀다 보면 익숙해진 상태에서 시험을 보니까 평상시 때보다 더 잘 볼 수 있어요. 어, 대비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음. 대비하고 안 하고 차이는 커요. 대비 안 하고 보면 보통 한 십에서 이십 정도 떨어집니다. 보시면 돼요. 자, 이십일 번은 다음에 할게요. <laughs> 지금 이십일 번 풀이가 한 이십 분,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그거 하면 시험을 못 볼 것 같아서 다음에 하고요. 자, 오늘 그 잘 보려고 했었던 시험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험 준비하시면 되고요. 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가방 다 하시고 이제 집어넣으세요. 시험은 그래프부터 봅니다. 자, 받자마자 이름 쓰시고 바로 푸시면 됩니다.